얼마 전에 큰 비가 내려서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주게 되었습니다. 비라는 게 참 무서워요. 순식간에 비가 몰아서 내리니까 우리 서울에 있는 온 도시가 마비가 되고 잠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간혹 뉴스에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 물이 막 허리까지 차오르는 강남에도 어떤 건물에는요, 희한하게 그런 일들이 생길 것을 알고 물이 들어오지 못하는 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평상시에는 괜찮았다가 그렇게 물난리가 났을 때는 이렇게 물을 차단할 수 있는 벽을 쌓는 것들을 준비해 놨던 것이죠. 그래서 앞에는 막 강처럼 물이 둥둥 막 흘러 내려가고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밖을 구경하고 있는 사진들을 좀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떤 자연의 어떤 재해나 혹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는 우리 인간들이 참 나약하고 미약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연 정말로 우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속수무책으로 그것들을 우리는 어, 준비할 수 없을까 생각을 좀 해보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이 땅에서 다시 시작하는 모든 생명들에게 우리에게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께서는 물을 통한 그 홍수로 모든 인간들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물의 심판은 하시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홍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홍수를 뛰어넘는 모든 생명을 없애버릴 수 있는, 우리가 심판받을 그 홍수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면 우리는 어떤 자연의 재난, 특별히 지금 우리의 많은 기후변화에 대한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한쪽은 극심한 가뭄이 있고 한쪽은 지금처럼 막 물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야, 이러다 다 죽겠구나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죠. 근데 기억하십시오. 물로는 안 죽는다는 <laughs> 사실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물로 고난을 받고 힘들어합니까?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물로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물로 심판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누구의 책임이고 누구의 잘못일까요? 하나님은 복을 주셨습니다. 언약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누구도 파괴시킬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수많은 홍수를 경험하게 돼요. 그런데 그때는 우리가 정말 손쓸 수 없는 홍수들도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능력을 주셔서 그런 홍수가 왔을 때 우리는 다음에는 대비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 홍수가 우리를 완전히 덮어버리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면 우리는 그 시험과 도전 속에서 우리는 고난을 당할 수는 있어요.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분명한 언약이 있다면 그 언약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시험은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자면 이 물의 홍수, 지금의 이 땅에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거나 언약을 파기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축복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시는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리 복을 주시고 언약을 하셔도 그 언약을 믿고 그 언약을 소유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결코 우리는 그 언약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복을 만들 수는 없지만 복을 파괴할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왜 물난리를 겪는가? 근원적으로는 지구 기후의 변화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고 했어요. 근데 이 땅을 잘 다스리지 못함으로 인하여 우리는 지금의 혼란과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돼요. 혹자는 또 이 지구의 어떤 자연적인 현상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그 은혜를 온전히 지켜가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금 시험당하고 흔들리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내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그 복을 깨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 언약을 믿고 소망하며 그 언약 가운데 그 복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인지를 여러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지저스 커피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돼서 오늘부터는 이제 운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보셨어요? 어, 진짜 이쁘죠? 자, 근데 저는 오늘 아침에 오면서 기도 제목을 봤어요. 어, 우리가 장로님 세워야겠다 했는데 세워졌어요? 안 세워졌어요?
세워졌.
아유, 은혜롭게 잘 세워졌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성전공사 잘 해야 되겠다 했는데 잘했어요? 안 했어요? 잘 됐죠. 나도 저만큼 될 줄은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세요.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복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한 것 이상으로 저희는 이번에 가정들을 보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게 뭐냐면, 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획하시는데 우리가 계획하지 못한 일들을 만들어 가시면서 그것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좋은 은혜와 복으로 주셨어요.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시작인데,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복의 그 은혜를 누리는 책임은 누구에게 있겠냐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세우고 또한 우리의 거룩한 성전을 세워주셨어요. 그것은 시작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약속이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그곳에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언약을 붙들어 하나님의 그 약속이 분명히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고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풍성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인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일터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세워진 것들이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통한 형통함과 그 복을 누리는 증거가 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사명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지 않거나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그 언약을 붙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 약속을 지켜서 살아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절대로 약속을 파기하시지 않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셔요. 여러분, 이제 내일 모레인가 또 비가 한번 많이 온대요. 여러분, 우리는 대비를 잘해야 돼요. 준비하면 피해갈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어떤 시험과 도전이 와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를 붙들고 나아가면 그 시험에서 우리가 방주 안에 있는 것처럼 안전하고 구원을 얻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도전해야 될 문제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그 언약을 파기하는 사람이 아닌가, 복을 지켜가지 않는 사람이 아닌가. 그런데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문제를 삼고 또한 그것을 파기하는 사람이 아닌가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어요. 사람이 문제예요. 오늘 내가 내 안에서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이 신실하게 지켜지고 있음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면, 또한 내 주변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생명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세우고 협력하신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진심으로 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사람입니까? 세워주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말로는 그리스도의 일을 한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는 것인지 하나님의 언약을 부수는 것인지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세우고 그 언약을 지키며 언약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그 신실한 언약의 복을 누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셨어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의 방주가 되시고 나의 시작이 되시고 나의 생명이 되심을 인정하시는 여러분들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물로서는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예수 이름 안에서 간절하게 정직하게 올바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결코 낙망하거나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 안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약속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새로운 언약이 아니에요. 새로운 약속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그 언약을 우리는 믿고 또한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그 언약 안에서 그 언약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습을 잘 세워가야 해요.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우리에게는 홍수가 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 홍수가 올 때 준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홍수를 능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시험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도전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시험과 도전이 와도 우리를 굴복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우리는 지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많은 시험과 도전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예수 안에 있으면 결코 우리는 정죄함이 없고 우리는 구원에 이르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시고 정말 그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복을, 그 은혜를 누리는 삶, 그것을 나누는 삶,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